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노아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하는데요. 일단 방금 전에 APK 파일 받아서 통계 좀 보면서 분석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약간 제가 만족스럽지 않게 판단되는 부분이 있어요. 보면은 312의 handout이라고 된 얘네들 있잖아요. 얘네들이 지금 수업 이제 그 시험 관련해서 제가 갈아 넣은 숙제들이거든요, 전부 다. 근데 문제는 여기에 보면은 통계가 나오겠지만 통계를 보면 여기 숙제할 때 막 리뷰 개수가 너무 적어요. 말도 안 되게. 그거 왜 그러냐면은 여기 앞에서 많았잖아요. 이게 적어진 이유가 뭐냐면은 요쪽에 노아라는 상위 deck 또 하나의 deck인데 거기에 지금 숙제가 잘못 편성돼 가지고 상위 deck에서 숙제를 하면은 지금 더 급한 노아의 handout이라는 deck이 이전에 여기에서 카드가 빠져나간 것 같아서 이거를 제가 제하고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deck별로 내림차순 정렬을 해가지고 그걸 싸그리 다 뺄 거예요. 한쪽으로. 굉장히 많죠? 요 중에서 지금 신규 카드 막 이렇게 많잖아요. 여기 이만큼이 다 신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다 까고 나서 그러고 나서 지금 20개라고 치면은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이니까 20개, 20개, 20개면은 3일 동안 이것만 먹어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럼 약간 저는 이걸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진 않습니다. 이건 좋은 생각 아니에요. 전부 다 필요한 것들은 맞아요. 다 좋은 건데 다 필요한 것들 맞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선순위를 저쪽으로 잡자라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그래서 이걸 갖다가 deck 변경을 해서 잠깐 얘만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라 전체의 deck 변경을 다 할 거예요. 그래서 deck을 좀 정밀하게 수정을 한 다음에 뭔가를 해주려고 합니다. 동사표도 있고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여기 써서 안 되고 from the class라는 대로 쭉 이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지금 제가 요렇게 뺄 거예요. 근데 자신이 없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려나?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제가 전체 설정을 다 맞춰서 학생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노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handout과 from the class가 지금 20개로 잡힌 거잖아요. 근데 이것도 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일단은 제가 제한을 할게요. 20개가 아니라 새 카드는 0개로 잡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리뷰는 계속 잡힐 거예요. 그렇게 되고 여기 지금 상위 deck, 아 그렇구나. 20개로 잡고 쟤를 분리해내야지. 얘는 제가 from the class는 새로 만들게요.
Postpone 이렇게 잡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운 걸 잡았고 얘를 0으로 바꾸면 이제 이렇게 바뀌어요. Handout부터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노아 학생이 원래 갖고 있던 deck을 싹 다 지우고 이걸로 시작하라고 얘기를 할 거고, 그리고 남은 시간 동안에는 노아 학생이 숙제를 좀 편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이거 안내 먼저 할게요. 자, 여기에 대한 안내를 노아 학생에게 보내줄 건데 이 영상 자체가 안내가 약간 될 수 있겠지만 복잡하니까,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에다 복습 일정까지 포함할 겁니다. 전체를 다. 그래서 deck 설정까지 다 갈까? 이렇게 되면 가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놔야지 아마도 학생이 시험 보기 전까지 볼 것들을 충분히 최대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도 지금 현재 뭐야? 탐색 통계를 보면은 몇 개야? 92개잖아. 그럼 저게 4, 5일 걸린단 말이에요. 저거에만. 그러니까 시간이 많지 않아요. 학생이 저한테 뭔가 주는데 걸린 시간이 너무 너무 늦었어요. 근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다 과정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06에 18일자 걸로 나갈 건데 이거를 추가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주려고 해요. APKG 파일로 넣을 거고 현재 숙제하고 있는 숙제 양상을 보니 시험을 위해 새로이 봐야 하는 카드들보다 수업에서 제가 만들어준 카드들이 우선순위로 잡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새로이 deck 변경했고 그에 대한 안내를 아래에 써나갈까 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해야 되는 거를 제가 <clears throat> 말을 해야겠죠. 이게 지금 18일자란 말이야. 그러면은 노아 06에 17로 잡을게요. 괜히 이전 걸로 하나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풀었을 때 지금 현재 deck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돼 있다고. 맞지 아마도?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해야 될 것들을 하나씩 안내를 할 거예요. 어딨어? 이거 싹 다 지워. 여기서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나씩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삭제해야 돼. 삭제. 전체 삭제합니다. 그냥. 아, 좀 삭제. 전체 삭제할 거예요. 그 다음 다시 갑니다. 어차피 내가 다 짜놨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삭제를 할 건데 다 삭제됐잖아요. 1498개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보내준 Anki 파일을 풀어봅시다. 이제 확인이 안 눌리는데 18일자로 가서 설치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얘가 지금 18일자인데 여기 17일자에다가 해도 얘도 업데이트 한다고 하겠지? 아니네. 이렇게 해서 이제 Anki를 열어서 보면은, 아이고, 노아 학생 거를 보면은 18일자 제가 최근에 만들어 놓은 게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하면 될 텐데 아마 다 맞아 떨어질 거예요. 오, 세상에나. 잘못됐다. 뭔가 잘못됐네요. 일단 전부 다 삭제, 다시 삭제. 18일자가 제대로 안 됐나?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포함을 시킬 때 업데이트를 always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노트 타입들 다 머지 시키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일단 스크린샷을 땁니다. 그래서 0이었던 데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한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또 똑같은데 이런 건 남는데 다 새 카드로 나와버리네. 왜 그러지? 다시 해보자. 일단 삭제. 그 다음에 18일자의 데이터는 아직까지 살아있으니까 상관은 없어요. 여기에서 내보내기 해서 모든 걸 일정 포함해서 이렇게 해서 replace를 할 때 덮어 쓴단 말이에요. 내가 뭘 잘못했나? 그 다음에 17일자에다 다시 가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아니야, deck 요 자체를 싹 다 지우겠습니다. 그냥 삭제한 다음에 다시 만들어봐. 17일자 Noah 06에 17일자로 한번 뽑아서 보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이렇게 해서 18일자를 여기다 풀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할게요. 이렇게 안 되는데 컴퓨터라는 게 진짜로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될까? 이걸 갖다가 6월 18일자를 전체를 다 가져오면서 이제 merge랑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한 다음에 always로 하면은 이제 어떻게 될까? 그럼 되네. 그러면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거는 변수를 완전히 없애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지금 삭제를 한 다음에 17일자를 다시 만들고 만약에 여기다가 18일자를 풀어. 이렇게 해서 여기다 18일자를 풀었을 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것만 체크해서 하면은 20개로 다 먹어버린단 말이야. 어? 아니네 또. 참 알 수가 없네요. 변수가 너무 많아요 진짜. 무튼 여기에다 풀었을 때 이렇게 해서 딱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숙제를 하면은 이것 먼저 먹거든. 얘는 안 먹어. 어디야? From the class는 지금 옵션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얘는 없단 말이에요. 0이잖아. 제대로 먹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다 지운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지금 아이가 받아야 될 파일은 여기에요. 다 지운 deck에다 이걸 풀어야 돼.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지운 곳에 VAPKG 파일 풀기 이렇게 하는 게 다음이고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런 모양으로 나와야 돼.
이와 비슷한 모양이 돼야 되고 여기에 숫자가 0이 나와야 돼요. 위와 비슷한 모양 나와야 하고 from the class의 모든 숫자가 0으로 나와야 함. 이렇게 된 상태에서 숙제를 해야 돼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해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안내를 해놓을 거고 변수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잡아가야죠. 정 안 되면은 줌으로 잠깐 화면 공유라도 받아가지고 해줘야 됩니다. 일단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안 하면은 요걸 다 소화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남은 시간은 숙제 생성에 쓰려고 했는데 그럴 시간이 없네요. 일단 경로를 조금 틀었습니다. 이게 맞아요, 지금.